광부들이 지하를 기어 이동하고 도구는 곡괭이, 삽, 양동이뿐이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현대 광산을 담당하고 있는 건 인간뿐만이 아닙니다. 강력한 기계도 활약하고 있죠. 그 중에는 뱀이나 두더지, 개, 지렁이, 그리고 코끼리 같은 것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Topic입니다. 이런 기계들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렌크네히트 샤프트 보링 로드 헤더. 아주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채굴하기 위해서는 그 깊이까지 내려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입갱이라는 수직 터널이 만들어지는데요. 그 깊이는 4km나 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입갱을 파기 위해 발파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폭파할 필요가 없는 독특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굴착기계인 샤프트 보링 로드 헤더는 거대한 드릴로 단단한 암반에 그대로 돌진하여 깊이 1.5km 이상, 직경 12m 이상의 입갱을 굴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 45m의 굴착기는 암반을 부수는 것뿐만 아니라 부순 것을 흡입하여 큰 버킷 속으로 꺼내 지상으로 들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기계는 자동으로 철이나 콘크리트로 벽을 보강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헬렌크네이트사는 두 프로젝트에서 역시 독일 레드파스다일만사와 제휴해 굴착기계의 암반을 동결시키는 시스템을 추가했습니다. 마치 치과에서 하는 마취 같은데요. 이 경우는 지하수를 얼려 입갱이 무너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동결 시스템이 필요하답니다. 실드 머신 MDM 5000. 기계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분명 터널 굴착용 원형 실드 머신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정말 시선을 사로잡는 기계인데요. 마치 흙을 갈아서 땅속에 통로를 만드는 거대한 지렁이 괴물 같습니다. 하지만 원형 통로는 지하 채굴에 그다지 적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땅이 평평해야 기계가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로빈스사는 접근 방식을 바꾸고 사각형 터널용 실드 머신 MDM 5000을 개발했습니다. 기존 실드 머신과 마찬가지로 이 굴착기에도 원형 커터가 달려있는데요. 통로가 사각형이 되도록 암반을 부수고 굴착합니다. 이를 위해 커터 헤드는 정지하지 않고 상하로 흔들리며 부서진 바위를 컨베이어 벨트 위에 떨어뜨립니다. 분쇄된 암석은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쉽게 제거되며 터널 벽면은 그물망이나 기타 방법으로 보강됩니다.
이 굴착기가 있으면 안산암이나 혈암의 암반을 일주일 만에 50m 이상 파낼 수 있다네요. 드릴 리그 에피록 부머 M20. 입갱이 완성되면 거기에서 횡갱이라고 하는 기계나 컨베이어, 환기를 위한 수평 통로가 만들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발파 작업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발파공이라는 암반에 뚫린 깊은 구멍을 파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구멍에 폭약을 채워 쾅! 암반은 부서진 바위 더미가 되는 거죠. 발파공 굴착에는 에피록 부머 같은 드릴 리그가 이용됩니다. 이 드릴 리그는 그야말로 두 팔의 몬스터로 양방향 동시에 굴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4개의 팔을 가진 부머도 있습니다. 말할 필요도 없지만 모든 조작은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이 드릴 리그는 현장에서 굴착 계획을 세워 드릴의 정확도를 제어하고 오퍼레이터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드릴 리그 샌드빅 DL432i. 특별히 긴 발파공에는 드릴 리그 샌드빅 DL432i가 적합합니다. 이건 깊이 38m까지의 구멍을 굴착할 수 있습니다. 굴착 시 드릴 파이프는 암반 깊숙이 들어갈수록 길어집니다. 또한 레이저 제어 시스템으로 보다 정확하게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 드릴 리그는 컴팩트한 기계이지만 드릴 파이프를 회전식으로 내보냄으로써 상당히 깊은 구멍도 굴착할 수 있답니다. 앵커 설치기 샌드빅 DS311. 깊이 1km의 입갱이 있고 땅바닥에서 입갱으로부터 통로가 분기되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 통로 천장에는 높이 1km의 거대한 바위 덩어리가 모두 깔려 있습니다. 붕괴를 피하기 위해 갱도 천장은 특별한 방법으로 보강되는데 그 방법은 무척 다양합니다. 그중 하나가 앵커로 보강하는 방식인데 갱도 천장이나 측면에 구멍을 내고 거기에 앵커라는 특별한 강철 막대를 삽입합니다. 앵커 설치기 샌드백 DS311은 이 작업에 아주 적합합니다. 이 기계는 길이 3m까지의 모든 종류의 앵커를 다룰 수 있고요. 아주 정확하게 위치를 정하고 그 장소에 앵커를 고정합니다. 앵커는 추력이나 시멘트 몰타르에 의해 암반에 고정됩니다. 이러한 앵커 보강 시스템으로 천장은 마치 거대한 바위판처럼 됩니다. 이 방법은 빠르고 저렴하며 확실합니다. 그리고 장관이죠.
푸츠마이스터 웨트클렛 4. 횡갱의 천장이나 벽을 보강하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위에 붙으면 굳어지며 보호용 아치가 되는 특수 콘크리트를 뿜어내는 방법인데요. 그리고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 작업을 위해서도 특별한 기계가 등장합니다. 푸츠마이스터의 웨트클렛 4는 바퀴가 달린 강력한 컴프레서로 시간당 최대 22빵미터의 분사 콘크리트를 벽면에 도포할 수 있습니다. 이 콘크리트는 저차고의 특수 믹서차로 운반되는데 예를 들어 차고가 겨우 2.2m인 믹스클렛 3는 광산 터널에 최적입니다. 웨트클렛 4는 일정량의 콘크리트를 받으면 그 안에 필요한 성분을 더해 목적에 맞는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풀장비의 경우 10m 길이가 되는 붐으로 그 콘크리트를 불어넣습니다. 웨트클렛 4는 컴팩트한 크기로 회전 반경도 축소되어 있고 특수한 개의 주행 모드를 갖추고 있어 지하 채굴 작업에 적합하다는데요. 이 기계는 낮은 터널을 통과하거나 제한된 공간에서 선회하는 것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경이로운 기계네요. 자주식 광차 코마츠 조이 10SC32. 암석이나 광물은 어떻게 채굴 현장에서 운반될까요? 그것을 위해 다양한 기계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자주식 광차인 코마츠 조이 10SC32입니다. 이 차는 채굴한 것을 한 번에 8에서 30톤이나 운반하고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의 높이는 1.3에서 2.7m로 적재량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 차가 출시된 것은 1938년이지만 그 기본은 옛날 그대로인데요. 하지만 최근의 모델은 더욱 파워업을 해서 감시 카메라도 생기고 운전실도 더욱 안전해지는 등 다양하게 개량되었답니다. 그 외에는 자동으로 하차할 수 있는 자주식 광차임엔 변함이 없습니다. 4FCT 플렉시블 컨베이어 트레인. 물론 그 밖에도 반출 수단은 있습니다. 거대한 뱀을 떠올리게 하는 flexible 컨베이어 train을 소개할게요. 이 컨베이어는 길고 구부러진 터널 안으로 쉽게 운반할 수 있고요. 고정식 컨베이어 대신 1분에 최대 27톤의 암석 또는 최대 40톤의 소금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flexible 컨베이어 train은 채굴기를 따라 채굴된 광물을 회수하여 지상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또한 루트를 기억할 수 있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컨베이어 train을 문제없이 원래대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마치 광산의 아리아드네의 실 같네요. 굉장하지 않나요?
워터캐논 엘핀스톤 WR810. 지하용 워터캐논의 엘핀스톤 WR810은 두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 기계입니다. 정확하게는 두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 거대한 11톤의 워터 탱크이죠. 뒷부분과 측면 노즐은 진입로의 먼지를 억제하기 위해 필요에 따라 사용되지만 WR810의 주요 역할은 광산이 닿기 어려운 곳에 있는 광석 미립자를 씻어내거나 통로 내 취약한 암반이 무너져 생긴 퇴적물을 원격 조작으로 처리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기계는 갱도에서 분사 콘크리트를 도포하기 전에 분진을 씻어내는 데에도 사용됩니다. 터널 벽에서 무언가를 씻어내야 할 경우 8m의 붐이 그 장소를 향해 강력한 물줄기를 발사하는데요. 오퍼레이터는 안전한 장소에 대기하면서 카메라로 작업을 지켜봅니다. 마치 거대한 코끼리 같지 않나요? 연속 채굴기 코마츠 조이 12CM27. 석탄이나 기타 광물이 불필요한 텅 빈 암반층 안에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비유하자면 데코레이션 케이크 스펀지 사이에 있는 크림입니다. 유용한 것을 꺼내고 불필요한 것은 남겨두기 위해 연속 채굴기와 같은 다양한 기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이 12CM27도 연속 채굴기 중 하나인데요. 두께 1.6에서 5m의 지층 채굴에 적합합니다. 코마츠 라인 중에는 다른 모델도 있지만 작업의 기본은 모두 동일합니다. 캐터필러가 달린 거대한 두더지가 이동하면서 작업 공구를 이용해 석탄이나 광석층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냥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허물어진 것을 모아서 자주식 광차나 벨트 컨베이어에 싣습니다. 너무 빨라서 꽤 장관이에요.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재미있으셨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과 같은 영상을 다음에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유튜브 시스템에 확실하게 의사표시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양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SNS에 공유하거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모든 것들이 더 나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행복하시면 저희도 행복해요. 이제 헤어질 시간이지만 다음번에는 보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